저희는 인도네시아 중부자바 스마랑에서 사역하고 있는 신방현,
김은희 선교사입니다.
저는 청년 시절 구원의 감격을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 고민하며 기도하던 중에 저는 선교사의 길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청주를, 내일은 세계를, 그 비전을 품고 신학교에 진학했지만 가족의 반대로 집에서 쫓겨나 일을 하며 학업을 병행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돌아보면 그 모든 시간조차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이제는 저희 가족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선교사로 선발되어 이 년간의 훈련을 거쳐서 천구백팔십칠 년 드디어 인도네시아 땅을 밟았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만 팔천 개 이상의 섬으로 이루어진 동남아시아 최대의 섬나라이고 약 이억 팔천만 명의 인구를 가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입니다. 삼백여 다양한 민족과 사백여 개의 언어를 가진 나라입니다. 공용어 바하사 인도네시아를 사용하면 모든 종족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인구의 약 팔십칠 퍼센트가 이슬람을 믿는 세계 최대 무슬림을 가진 나라입니다. 이슬람교, 캐톨릭, 기독교, 불교, 힌두교, 유교 이렇게 육 대 종교를 인정하는 나라입니다. 그렇지만 다수 종교 이슬람의 횡포가 심한 그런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저희를 이 땅으로 인도하시고 지금도 사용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하나님은 한 걸음 한 걸음 세밀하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수코르조라는 빈민촌에서 지역사회 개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열정만으로는 되지 않았습니다. 마을 주민들에게 양을 사주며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자고 약속했지만 라마단 금식 후 명절 잔치 때 그 양들은 모두 음식이 되어버렸습니다. 몇 번의 실패를 통해 귀한 교훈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또 값비싼 성경책을 무상으로 배포했지만 길거리에 뒹구는 성경들을 보며 마음 아팠던 기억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선명한 방향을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선교사 중심의 사역보다 현지인의 참여와 헌신 있는 사역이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밀림을 헤치며 복음을 전하던 시절 지독한 말라리아에 여러 번 걸려 기억을 회복하기까지 팔 개월이 걸렸고, 전국적으로 발생한 민중들의 대폭동 속에서는 매일 죽음의 위험을 느끼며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사는 삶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훈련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과 인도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지아이에이 교단의 압델 신학교에서 제자 양육을 시작했을 때 저는 먼저 현지인들의 헌신과 기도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강의실 건축을 위해 터파기 공사를 해놓고 삼 년간의 기도 끝에 일 층은 현지인들의 손으로, 이 층은 한국교회의 도움으로, 그리고 삼 층은 다시 현지인들의 손으로 완공되었습니다. 지금은 오백 명이 예배드릴 수 있는 예배당과 남녀 기숙사, 식당, 그 모든 것을 갖춘 자립형 신학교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천 년 인생의 위기를 맞아 국내로 돌아왔을 때 원로 목사님의 배려로 우리 교회에서 삼 년간 선교 목사로 섬길 수 있었습니다. 그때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선교하는 교회를 세우는 일, 그것이 선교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후 십여 년간 총회 세계선교부 총무로 사역하고 이천십이 년 다시 인도네시아 돌아와 지아이에이 교단 본부에서 선교와 전도 분야를 맡으며 선교사를 받던 교회에서 선교사를 보내는 교회로 전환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목회자 성경공부 모임, 카이로스 선교교육, 목회자, 중직자, 청소년 선교대회, 순회 집회 사역을 통해 이 땅의 선교의 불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역의 중심에는 늘 명성교회가 함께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드디어 지아이에이 교단 산하에 동반선교회가 세워졌고 이제 지아이에이 교단도 선교사를 파송하는 선교하는 교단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지금은 미얀마와 캄보디아를 위한 선교사 훈련도 함께 진행 중입니다. 바라기는 인도네시아 교회가 아시아권 선교는 물론 중동 선교를 감당할 수 있는 교회로 성장하기를 기도합니다. 저희는 그저 순종했을 뿐입니다. 여전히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통해 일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여정엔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의 선교를 향한 헌신과 그리고 명성교회 성도 여러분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도 선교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 육 장 팔 절의 고백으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uhan Yesus memberkati kita semua.